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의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과 주의해야 될 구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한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최근에 주가 흐름들을 보면은 주가가 강한 상승세의 흐름을 보여줬고, 지금 시장에서 이 트럼프 관련주들이 이 순환매 섹터가 돌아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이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상승분이 좀 약간 더딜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두 가지 가격대를 기억을 해주셔서 이 주가의 눌림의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가격대는 반드시 강한 상승의 흐름과 이 거래량을 실은 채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타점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라는 종목은 지금 시장에서 가상화폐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 트럼프가 가상화폐를 발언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순환매 섹터가 돌아주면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다시 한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 게 맞는데, 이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종료일이 25일이니까 그 전까지는 상승이 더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격대에 눌림의 타점을 참고해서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과열 종목이 끝이 나게 되면은 결국엔 주가의 방향은 상방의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다 보니까 이러한 구간들을 참고를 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번 달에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3월에는 삼화전기라는 종목으로 288%의 수익을, 이 4월에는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으로 253%의 수익, 5월에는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으로 304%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분들에게 삼화전기, 에스바이오메딕스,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삼화전기는 3월 4일날 진입가를 18,000원에 안내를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발송했던 내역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3월 4일날 9시 20분에 삼화전기라는 종목의 진입가는 18,000원을 보시면 된다. 목표가는 70,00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라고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의 직수혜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특히나 AI 데이터 센터에 특화가 된 그 콘덴서를 납품을 하고 있는 내용이 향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자, 3월 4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3월 4일날 삼화전기라는 종목이 18,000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18,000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84,500원까지 잡자마자 역대급의 상승을 보여줘서 이 종목으로는 거의 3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4월에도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4월 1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4월 1일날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이 13,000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문자 전송 내역을 보여드리면 4월 1일날 9시 30분에 에스바이오메딕스라는 종목의 진입가는 13,000원이고 목표가는 46,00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라고 전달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이 파킨슨병의 치료제로 매집이 장기간 잘 돼 있는 모습들을 봐서 이 목표가까지 홀딩하시면 된다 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13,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49,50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이 종목은 3배가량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오플로우라는 종목도 5월 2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5월 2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5월 2일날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이 4,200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5월 2일날 10시에 발송을 해드렸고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의 진입가는 4,200원이고 목표가는 17,000원으로 보시면 된다 라고 전달을 해드렸고요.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인슐린 펌프에 대한 이슈로 크게 하락을 하고 저점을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내용들 때문에 앞으로 크게 상승을 할 확률이 높은 종목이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셔라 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4,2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18,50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이 종목으로도 3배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바로 최소 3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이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항상 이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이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은 역대급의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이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까 매집 기간만 3년 이상 돼 보이고 매집 자금은 2조 원 정도 훌쩍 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3배 이상까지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런 대박주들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수익을 크게 내셨으면 하는 마음은 있는데, 사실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되면은 이 차트가 망가져 버리는 경우도 있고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한 분이라도 더 참여할 수 있게 이번에 추가로 100분 정도 이 대박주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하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그런데 이 문자는 별로 싫고 이런 대박주들을 실시간으로 참고할 수 있게 안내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 채널방이 있습니다. 거기 안에선 이 대박주를 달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입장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이 채널방의 링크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셔서 성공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연도에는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